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무라타전자 비이팀 신입사원 심유빈입니다. 제 출근부터 퇴근까지 하루 동안의 브이로그를 찍어볼 예정입니다. 저와 오늘 함께 해보시죠. 오늘은 엠엠씨에서 출장자가 오는 것도 있고 같이 하는 행사가 있어서 조금 일찍 출근하고 있는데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flexible 제도가 있어서 이렇게 일찍 출근해서 근무 시간이 많아지는 날에는 다른 날에 이 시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저는 일찍 퇴근한 적이 있어가지고 마일리지가 마이너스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에 좀, 어, 채워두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일하면서 중간중간 창밖을 보면서 일을 할 수 있는 창가 자리를 종종 안고 해요. 사무실이 고층에 있어서 강남역 전경이 보여서 되게 가슴도 뻥 뚫리고 좋더라고요. 비이라고 하면 보통은 backend engineering이라는 server side 개발을 의미하는 단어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무라타의 비이는 business engineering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비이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내외 시스템을 관리하고 개발하는 걸로 다른 부서와의 협업을 통해 IT 비즈니스 혁신을 담당하는 팀입니다. 저는 비이팀에서 크게 두 가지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먼저 murata 코워커, 엠에스 코파일럿 등의 사내에서 활용 가능한 에이아이 tool의 효과를 검증하고 도입하는 것, 그리고 IT 활용 사내 교육 및 행사를 기획하고 추진하는 등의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 업무 기획 및 운영 업무를 맡고 있고요. 그리고 유저 피씨에서 무라타의 시스템이나 기타 오에스상의 문제가 발생하면은 이에 대해 파악하고 해결하는 것, 사내에서 활용하는 시스템의 권한을 생성하고 제어하는 IT 시스템 대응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서버실인데요. 서버실은 케이엠이의 모든 서비스가 돌아가는 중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공간이기도 한데요. 오전에 출근을 하면은 저는 이렇게 바로 서버실로 와서 서버에 문제는 없는지, 아니면은 이 서버실의 온도나 습도는 적당한지 전체적인 점검을 진행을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on-premise 환경으로 서버를 구축해서 사용하고 있긴 한데요. 어, 앞으로는 현장에 최소한의 장비만 두고 나머지는 에이더블유에스와 같은 클라우드를 이용을 해서 서버를 이관하려고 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 이렇게 물리적으로 서버를 확인하면서 점검할 일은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지금 출장자들 만나가지고 그 저희 오늘 세미나 진행하는 회의장으로 가고 있어요. 挨拶だけ.
오전에는 BE팀 그리고 출장자분들과 함께 생성형 에이아이 행사 진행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귀한 만남이니만큼 생성형 에이아이의 미래 비전에 대한 내용과 함께 무라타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준비해 나갈지 논의하는 긴 회의가 되었어요. 드디어 점심시간입니다. 일본에서 와주신 출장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메뉴는 맛있는 한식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딴따다딴. 점심에 비빔밥 먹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안녕.
네, 이번에는 저희 생성형 에이아이 담당 이제 비원엑스 분들 모시고 한번 인터뷰 해보려고 해요.
안녕하세요。えー、エムエムシー日本から来ました野口トムと申します。
日本のエムエムシービーワンエックスセブンから来ました長谷川初範です。
ゲームの第一印象ってどのように感じましたか？
あの、皆さんすごい仲がいい、距離が近いので、これはすごい珍しいなと思ってまして、あの、他の拠点だと結構こう情報システムだったら情報システムの中で仲がいいとかいう風なのはあるんですけど、この拠点も本当に職種関係なく皆さん仲がいいので、あの、困った時とか助け合いもできるなと思います。
うん。어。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はい。
そうですね。アイデアソンとかの、あの、講演とか各自の紹介、アイデアの紹介とか共有会みたいなのを後ろで見てても、すごい雰囲気がいいなっていうのが伝わってきて、いい組織になってるなって思いました。
うん。おー。今日のインタビューこれで終わらせたいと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행사 티셔츠 준비 중입니다. 오늘은 이제 팀장님 그리고 그룹장님들 대상으로 하는 관리직 향 생성형 에이아이 세미나를 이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 아이디어톤 두 가지 행사를 진행을 할 거예요. 생성형 에이아이의 지금 트렌드랑 그리고 사례 같은 거를 소개를 하고, 앞으로 관리직에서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업무에 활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인사이트 도출까지의 세미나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이제 하루 업무를 마치고 어, 퇴근을 해서 집으로 가고 있는데요. 오늘 하루 동안은 출장자도 오고 하다 보니까 되게 바쁜 하루가 카메라에 많이 담겼던 것 같아요. 이번 브이로그를 통해 보여드린 제가 하는 업무가 모든 비이팀이 하는 업무는 아니지만 어, 이렇게 되게 글로벌하게 일을 하고 여러 인맥을 쌓을 수 있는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점이 잘 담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마저 이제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